안녕하세요. 꽃밭의 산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조금 귀요미 핫한 명품의 아이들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한 극소형의 아이들인데요. 하나하나 볼까요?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시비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통풍이 중요합니다. 30도가 넘어가지 않도록 온도 관리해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인위적으로 에어컨을 틀거나 하시는 건 풍란에게 좋지 않습니다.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풍란 생활하십시오. 오늘의 명품의 핫한 아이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쪼꼬미 귀요미 명품은 풍천입니다. 요즘 인기 있는 아이죠. 요 풍명정과 천옥배에서 이렇게 예쁜 쪼꼬미 귀요미 풍천이 탄생을 했습니다. 루비도 나오는데요. 루비와 백서반은 요 풍명전을 닮았고 요 반듯한 두터움은 천옥보를 닮았습니다. 첫 번째 풍천 보겠습니다. 좀 작고 귀여운 국소형이에요. 이제 이렇게 루비가 나오는 예쁜 아이인데요. 루비도 어느 정도 성장이 멈춰가고 있는 시즌이에요. 첫 번째 풍천 백서반이 예쁘게 들어져 있고 작고 귀여워도 야무지게 반듯하게 생겼죠. 첫 번째 풍천 30입니다. 두 번째 풍천입니다. 이렇게 루비가 이제 수태 속으로 자라면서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참고로 보세요. 가을 성장기 때 또 루비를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아이도 조금 조금 하죠. 30입니다. 참고로 보세요. 이 천옥보 꽃핀 샘플은 참고로 보시고 한 포트에 2만원, 풍명정도 이제 루비가 조금 성장이 멈춰가고 있지만 한 포트 2만원입니다. 참고용입니다. 판매용이고요. 풍천 첫 번째, 두 번째 예쁜 아이들입니다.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아이는 불리환입니다. 예쁜 그렇게 많지 않은 개체수의 명품인데요. 옥금강 실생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가 나왔습니다. 니축이 니근이고 붙으면 파형입니다. 자축이 크죠. 하나가 자축이 하나 두 개 이렇게 볼륨감이 넘치는 그런 예쁜 엄마 이렇게 있습니다. 엽성을 보시면 굉장히 넓고 마치 둥글둥글한 그런 아이랍니다. 볼륨감 있는 예쁜 아이 불리환 뒤에도 볼게요. 이 불리환 착하게 제가 35에 드려요. 불리환이네요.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달마입니다. 이렇게 통통한 두엽의 예쁜 아이인데요. 조금 전 불리환보다는 좀 더 큰 넙다란 이런 아이입니다. 첫 번째 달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축이 3개 있어요. 하나, 둘, 3개가 4개 맞네요. 4개가 지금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신화가 4개, 무축 하나. 요 첫 번째 달마 제가 13만원에 드립니다. 엽성이 굉장히 짱짱하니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입체감도 있죠. 두 번째 달마입니다. 통통하고 예쁜 아이 달마. 두 번째 아이 참 이쁘게 생겼습니다. 두 번째 아이, 이 아이는 10만원에 드립니다. 붙으면 파형입니다. 니축이 니근 붙으면 파형. 세 번째 아이는 제가 착하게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7만원입니다. 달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예쁜 아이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명품의 작고 귀여운 귀염귀염은 토함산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묵과 살짝살짝 사복륜도 들어갑니다. 이접복륜이죠. 그리고 침엽의 애를 가진 예쁜 아이. 잎장 끝을 보시면 마치 여인의 보송 코를 닮았는데요. 이런 엽성을 추보선 이렇습니다. 또 하나하나 볼까요? 첫 번째 아이 토함산. 니측에 니근이고요. 붙으면은 일장에 가까운 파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토함산은요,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밑에 살짝 자촉 하나, 옆에 하나 이렇게 있어요. 신화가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신화 색깔이 묵을 닮아 잘 보이진 않겠지만 아무튼 신화 두 개, 모촉 하나 이렇게 있어요. 첫 번째 토함산 제가 25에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토함산도 이렇게 신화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아이 20만원에 드립니다. 굉장히 이 겹침이 짜임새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아이는 제가 착하게 드려요. 15에 드립니다. 이런 아이들도 좋겠습니다. 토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예쁜 아이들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작고 귀여운 명품의 아이는 옥부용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극소형인데요. 옥금강에서 나온 이렇게 예쁜 아이 루비근도 나옵니다. 샘플 보세요. 루비근 사진 자세히 볼게요. 약간 약간 묵도 들어가고 밑에 보시면 신화가 하나 탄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풍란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여러분들도 이 기쁨을 즐겨보세요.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이렇게 예쁜 아이 옥부용 깜찍깜찍합니다. 옥부용 요 아이는 제가 15에 드립니다. 예쁜 아이 업어가세요. 옥부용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조금 조금 예쁜 아이는 청옥입니다. 예쁜 구슬인데요. 이렇게 통통한 두엽에 동글동글하게 생긴 단엽입니다. 통통하게 빵빵하게 생겼죠? 자촉이 하나, 두 개, 모촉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붙으면 파형입니다. 니측에 니근 붙으면 파형. 니근이기도 하지만 약간 청금 같은 느낌도 들어요. 축에 무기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보시는 요 청옥, 요런 자촉들 난테크에 딱 좋겠습니다. 청옥 35에 드려요. 청옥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명품의 쪼꼬미는 무화금입니다. 무학에서 나온 무화금인데요. 최초 옥금강에서 나왔습니다. 옥금강 실생에서 이렇게 예쁜 금이 나온 무화금. 이축이 니근이고요. 붙으면은 첨예한 산양입니다. 지난번 영상의 아이 때보다 이렇게 천엽 하나가 그새 자랐습니다. 그새 자라고 또 새로운 천엽 하나가 더 나올 듯 합니다. 이렇게 층층이 이 겹침이 아름다운 무화금. 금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무화금 중에서도 최상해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니근이 좀 성장 중에 있네요. 보시는 요 무화금 150이 드립니다. 예쁜 아이 명품이네요. 조금 조금 귀요미 무화금입니다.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조금 조금 귀요미는 소천옥입니다. 오늘의 아이들 중에 최고 극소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콩패트인데요. 초소형의 작은 구슬 소촌옥 첫 번째 아이부터 보겠습니다. 자초가 너무 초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소촌옥 대주로 키워 놓으시면 그 머스룸이 일품이기도 합니다. 요 소촌옥 첫 번째 아이 20에 드리고요. 두 번째 소촌옥입니다. 굉장히 작고 귀엽죠? 뿌리의 늘어짐도 좀 매력적이기도 해요. 요 작은 아이는 착하게 15에 드리겠습니다. 소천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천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통통한 두엽입니다. 요 천재, 청축의 천근이에요. 천재호 보겠습니다. 천재에서 나온 명품의 천재호인데요. 제가 수년을 걸쳐 키우고 있는데요. 참 자람이 더디죠. 자촉이 그래도 굉장히 많이 컸고 오히려 엄마보다 얘가 더 좋습니다. 천재호 앞에 볼까요? 또 자라나면서도 약간의 느낌도 다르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요거 꼭 분축해서 새로운 아이로 개체로 판매품 올리겠습니다. 참고로 보세요. 천재호, 천재호반 나옵니다. 자촉 하나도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난테크 하셔도 되고 또 이렇게 키우다가 약간의 호나 호반이 들어갈 수 있어요. 명품 기대하며 첫 번째 천재, 일본 규수산이죠. 원래 일본에서 먼저 탄생을 했고 등록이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들어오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꽃에 비해 난이 굉장히 큰 예쁜 크림의 꽃을 피웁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자촉이 두 개, 무촉 하나인데요. 첫 번째 아이 8만원, 두 번째 아이는 촉 굉장히 많아요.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거의 네 개 정도 되고 무촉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7만원. 요 세 번째 아이는 제가 착하게 드릴게요. 여기서 떼어낸 자촉이에요. 착하게 3만원에 드릴 건데요. 대신 택배비 4,000원 부과합니다. 34,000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 참고로 보시고 저렴하게 이렇게 키우는 재미도 있겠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예쁜 명품의 기대품 업어가세요. 천재네요. 그 다음에 보실 이 명품의 아이는 옥잠입니다. 오늘의 소형종의 아이들 중에서는 좀 큰 사이즈입니다. 요 변종의 옥금강에서 호반에 옥잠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항호반을 가졌습니다. 통통한 두엽, 니축의 니근. 아, 예약 영상인데요. 제가 지금 토요일날 영상을 찍고 있는데 화요일 업로드잖아요. 갑자기 폭우가 내립니다. 이렇게 장마가 시작되었는데요. 이제는 시비는 멈추셔야 해요. 이 점 참고하시고 또 영상 시청하세요. 요 옥금강은 한 포대에 10,000원입니다. 요 옥금강에서 많은 명품이 탄생을 했네요. 참고로 보시고 옥금강이 인기가 꽤나 있습니다. 촉수도 많은 아이 착하기도 합니다. 호반의 아이 옥잠 첫 번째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니근은 성장이 멈췄습니다. 첫 번째 옥잠 7만원, 두 번째 옥잠입니다.
난도 앞과 뒤가 있는데요. 이쪽이 앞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7만원. 이 세 번째 아이도 7만원입니다. 옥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예쁜 아이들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작고 귀염귀염은 소청입니다. 청마 돌연변이에요. 이 겹침이 이렇게 얼기설기 예쁜 모양을 가졌습니다. 축에 볼륨감이 있는 요 소청, 굉장히 작고 귀여운 예쁜 아이예요. 요 소청, 이 아이는 10만원에 드립니다. 예쁜 아이 소청입니다. 업어가세요. 오늘은 제가 명품의 핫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